붕어 아니야.
누치?
누치가 있다요. 떨어져부터 뭐 이렇게 들어보자요.
이것도 크네.
들어보잖아요. 이게 어쩐지 이상하더라. 야, 잉어과인데 누치요, 누치. 아, 나는 잉어 붕어 아니야 이거. <laughs> 아니 몰라, 이것도 잉어과, 잉어과. 잉어도 아니고.
잉어같이 생겼네.
간격이 중요해. 저 그들이 간격이 최대한 나가겠지? 그래가지고 여기서 뒤로 해 제껴가서 팽팽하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잉어를 대비해서 위에 여기 요걸 풀어주면은 풀어보잖아요. 많이 풀어볼게. 요거는 이제 적당히 풀어줘야 돼. 잉어 물어도 확 제껴지면서 또 줄이 풀려. 잉어가 봐. 힘을 이거.
와우. 어?
와, 힘 엄청 쏜다요. 근데 뜰기 전혀 없어.
실갱이 해야 돼?
엄청
앞에 왔어요? 뜰채 갖다 줘?
돌아왔어.
오.
아, 옆에 물어봤구나. 됐어, 됐어. 아니, 나도 이제 내가 뜰게. 됐어, 이제 이거 잡을 수 있어. 줘. 뜰게 줘.
낚시 프로님하고 와버리니까 오늘 대방에 다르네요. 유채꽃이 활짝 핀 봄날에 강가에 낚시를 나왔는데 이 낚시 프로님이 오늘 잉어 60 이상 70 가까이 되는 잉어 2마리에 40 되는 붕어 1마리에 누치 50 정도 되는 사이즈로 잡아버렸네요. 완전 프로님이시네. 전문가님이시고 물때를 아시고 정확히 포인트를 꼬집습니다.
뜰채라서 뜰채. 뜰채.
우와,
가. 봐봐요. 이거 잡으면 어떻다면 이렇게.
우와.
야. 으이씨, 뭐냐, 이거 그냥 돼.
대박! 미치겠네.
어마무시하다. 역시 낚시 프로님이시다. 잡았습니다. 대어들을 낚았습니다. 프로님이 또 고기는 다 방생하시고 저 잡은 물고기는 재미로 와서 잡고 다 방생을 하네요.